우 떼자니야 사야도 법문책 법은 어디에나. 화가 커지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여러분도 지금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 필요한 여러 가지 다른 방법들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너무 많은 일들을 처리해야 할 상황이라고 가정해 보십시오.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전에 나는 단지 사띠만 사용했습니다. 수행을 통한 사마디가 이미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할 수도 있었습니다. 나는 시장에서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조사를 할 여유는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번뇌가 일어날 때는 사마타이건 위빠사나이건 그때까지 내가 알고 있던 모든 방법들을 다 동원해서 번뇌를 없애버렸습니다. 화가 일어나는 것을 원치 않았지만 화가 올라오면 다른 어떠한 생각도 하지 않고 그저 화가 일어나는 것을 조용히 계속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그러면 화는 쉽게 사라졌습니다. 화가 난 일에 대해서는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화가 아직 있을 때 그것에 대해 생각했다면 마음은 오로지 그 화와 관련된 것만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것을 모두 멈추고 몇 분 동안 화를 단지 지켜보기만 했고 그러면 화는 가라앉았습니다. 그렇다면 화가 완전히 사라진 것일까요? 아닙니다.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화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아직 사띠와 사마디의 힘이 부족해 미세한 마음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만약 번뇌가 아직 남아 있다면 그것은 언제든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번뇌의 힘이 아직 약할 때 그것을 다루는 편이 더 낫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번뇌가 일어날 기회를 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번뇌의 기회를 주지 않는다는 말입니까? 현재 일어나고 있는 번뇌들, 미래에 일어날 번뇌들, 예전에 일어났던 번뇌들, 현재의 번뇌들은 이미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막을 수 있는 번뇌들은 어떤 것입니까? 만약 여러분이 그저 현재 일어나고 있는 번뇌만을 아는 정도라면 아직 번뇌를 극복하는 단계에는 미치지 못한 것입니다.
번뇌가 지금 일어나고 있다면 그것을 못 일어나게 하기에는 이미 늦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조사를 해야 할 단계에 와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만약 여러분이 번뇌에 대해 이해하기 시작했다면 지혜가 나서서 번뇌를 해결하고 상황을 끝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지혜는 번뇌가 일어날 기회조차 주지 않을 것입니다. 번뇌는 그렇게 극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번뇌가 일어나기도 전에 극복할 수 있을까요? 사띠, 사마디 지혜가 있고 그 지혜의 힘이 강하다면 번뇌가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알아차림의 힘이 강하고 마음도 고요하고 안정된 편이지만 지혜의 힘이 약하다면 어떻겠습니까? 화는 분명히 일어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띠와 사마디가 있는 상태에서도 가끔 정말 크게 화를 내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집중력이 아주 좋다면 어떻겠습니까? 지혜 없는 사마디는 상황을 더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번뇌도 상황을 과장합니다. 번뇌와 강한 집중력이 힘을 합하면 문제는 두 배가 되어 그야말로 강하게 폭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가 상황을 더 이상 견딜 수 없게 됐을 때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 방법을 찾게 될 것입니다. 늘 시원한 그늘에서만 살던 사람은 주위가 더워지면 견딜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은 앞으로 그와 같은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화는 늘 일어나려고 하겠지만 그는 더 이상 화가 일어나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어리석음은 어둠입니다. 그저 아주 조금의 알아차림만 있다면 그것이 얼마만큼 유익하겠습니까? 마음이 얼마나 더 편안한지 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마음의 상태가 여기서 얼마나 더 밝아질 수 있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보이지 않더라도 마음 깊은 곳에는 미세한 번뇌가 늘 있습니다. 어리석음은 언제나 거기에 있습니다. 지혜가 없을 때는 언제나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오직 지혜가 생기는 그 짧은 순간에만 어리석음은 마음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마음에 나라는 생각이 없는 순간이 얼마나 있습니까? 그런 마음 상태를 아주 짧은 순간 동안 경험할 수는 있지만 곧바로 어리석음이 마음을 완전히 덮어버립니다.
여러분은 마치 도둑들이 들고 다니는 작은 손전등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스위치를 켜면 불이 들어와서 볼 수 있습니다. 비록 자기 바로 앞만 조금 보이는 것이 전부지만 스스로는 거기에 충분히 만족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 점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아, 내가 이제 많이 알게 됐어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 당신이 아직 보지 못한 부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엄청 많습니다. 당신은 본 것만 알 뿐 아직 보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마음에 활력을 주십시오. 만약에 당신이 작은 지혜라도 생기는 것을 알 수 있다면 그 지혜가 길을 안내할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이 아직 모르는 것이 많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주 적은 부분일 뿐입니다. 여기서 만족하고 멈춰버리면 안 됩니다. 단지 무언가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당신은 아직 어리석음의 자연적인 성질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언제 그 성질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지혜가 있을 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혜가 생기는 순간 어리석음은 아주 잠시 꼬리를 감춥니다. 그때 당신은 얼마나 많은 어리석음이 있는지 알게 됩니다. 내가 수행자들에게 대상에 대해서는 묻지 않고 알고 있는지, 관찰하는 마음에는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묻는 것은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알아차림과 질문하는 것은 함께 가야 합니다. 그와 같이 알아차림과 함께 깊이 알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마음의 변화가 생기면 지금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 알려고 하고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직 그럴 때만 마음은 매 순간 깨어있게 됩니다. 그러나 마음에 힘이 없을 때는 그저 알아차리고 알아차리고 머리로만 그렇게 하고 있다가 날이 흐려지기라도 한다면 혼침에 빠지기 쉽습니다. 마음이 고요해지고 나면 졸음이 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마음이 고요할 때가 바로 당신이 가지고 있는 지성과 정보를 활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시간입니다. 이전에 마음에 이것저것 어지럽게 뒤섞여 들떠 있었을 때는 자신의 지성을 활용해 볼 기회가 없었지만 알아차림의 힘이 좋아지고 마음이 안정되면 가지고 있는 정보와 지성을 활용해 보아야 합니다. 알아차림 수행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들. 어떤 마음으로 알아차리고 있습니까? 지금 그 대상을 알아차릴 때 마음의 느낌은 어떻습니까? 앉아있는 것, 걷고 있는 것, 서 있는 것, 일상적인 행동들을 알아차리고 있습니까? 그러한 것들을 하고 있는 동안 자연스럽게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마음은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왜 일어나고 있습니까? 일어나고 있는 것이 사라져야 하거나 아직 일어나지 않은 것이 일어나야 할 필요가 없다면 힘을 써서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보거나 듣기 위해서 힘을 써야 합니까? 어떤 것에 집중하지 않더라도 알아차림이 있지 않습니까? 대상과 지켜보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느 쪽이 더 중요합니까? 코의 들숨, 날숨과 배에 부르고 꺼지는 움직임 중에 어느 것이 더 좋은 대상입니까? 몸에서는 무엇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지금 무엇을 알고 있습니까? 자연스럽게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이 순간 마음에서는 무엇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마음이 평온합니까? 들떠 있습니까? 당황합니까? 하루 중 언제 수행을 시작합니까? 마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힘을 쓰고 있습니까? 지금 어떤 마음가짐입니까? 수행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바르게 수행하고 있습니까? 수행이 계속 이어집니까?